174cm, 체중 58.2kg, 괴물 신인 이휘건! 이에 맞서는 청코너 골드로드 복싱짐 소속 24세, 신장 169cm, 체중 58.8kg, 데뷔전을 승리로 장식한 한방이 강력한 현일보 현지석! 라운드 1.
현지석 화이팅!
잘 붙이고 해, 지석아. 가드 잘 붙이고. 가드 잘 붙이고 해, 지석아. 흥분하지 말고. 그러니까 여유가 괜찮아. 가드만 붙여. 가드만 붙여, 가드만. 가드 붙여, 지석아. 가드 붙이고 해.
이건아 오른손 가드 올려!
그래. 해 좋다.
아유!
아이, 다 봐.
가드 가드 네!
지석아, 다 보고 해. 괜찮아. 다 봐. 너 스파링이라 생각해.
가드 가드!
뒤에. 지석아, 가드 봐. 지석아, 지석아, 스텝 살려야지. 지석아, 스텝 살려. 지석아, 형말 들어. 스텝 살려.
스텝 스텝!
스텝을 살려.
가드 올리가! 가드 올리가 스텝!
가드 붙여. 스트레이트로 해, 스트레이트로. 스트레이트로. 스트레이트로 해, 스트레이트로. 지석아, 가드 붙이고 스트레이트로 해.
네!
그렇지. 지석아, 스트레이트로 해. 가드 붙이고. 스트레이트로 하라고. 원투 스트레이트로 해. 괜찮아. 다 가드 붙이고 해. 지석아. 가드 붙이고 해. 가드 붙이고 하라고. 턱 숙여.
가드 가드!
Ducking 해봐. Ducking. Ducking. 그렇지. 다시 ducking 해봐. Ducking. 들어올 때 ducking 훅 해봐.
스무스하게
들어올 때 ducking. Ducking 했어야지 지석아. 해봐.
너무 커, 너무 커.
괜찮아.
안 보내도 돼.
뒤에 해 좋다. 지석아, 훅 하지 마. 괜찮아, 하지 마.
스무스하게.
지석아, 훅 하지 마. 압박하고 잽으로 해. 잽.
네, 계속 스텝 스텝 스텝.
잽으로 해. 잽. 뒤에.
스텝 좋아.
야, 다 봐. 다 보고 해야 돼. 지금 다 보고 해야 돼.
들어, 아니야 아니야 기다려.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가드 가드.
그래. 가드 붙이고. 그렇지.
가드.
지석아, 원투로 해. 원투.
아이고.
원투로 해.
괜찮아.
야, 잡혀 있으면 안 되지, 지석아.
데미지 있다.
잽으로 해. 잽.
화이팅! 우리가 스텝. 가드 가드 우리가.
피하지 마.
스텝.
지석아, 다 보면서 해. 그래, 해 좋다.
별로 없어 야.
위에까지 좋다.
좋아.
그래.
발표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1라운드 2분 42초 만에 현지석 선수의 TKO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승리한 현지석 선수에게는 축구와 복싱 전문가 장원재 박사님께서 승리상장과 트로피를 수여해 주시겠습니다. 장원재 박사님을 링 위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골드로드 복싱짐 현지석. 위 선수는 2023년 11월 18일 서울시 섬유센터 이벤트홀에서 거행된 프로복싱 슈퍼페더급 4라운드 경기에서 우수한 기량으로 이휘건 선수에게 승리하였으므로 승리상장을 수여합니다. 2023년 11월 18일 사단법인 한국복싱커미션 대표이사 황현철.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트로피도 같이 전달 부탁드립니다. 국장님 트로피 같이 전달 부탁드립니다. 자, 트로피도 같이 시상을 해주셨습니다.